안녕하세요. 오늘은 자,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 뭐야, 이쪽이 됐어? 됐다. 와, 맵을 또 정할 수 있어가지고 좋네요.
안녕하세요. 나 왜 안 들어가죠?
와, 새로운 맵도 나왔어.
데리고 가.
자, 오늘은 리니님과 함께 왔고 오늘 쓸 키트는 바로 벌칸입니다. 자, 제가 벌칸 키트를 왜 가져왔냐면 침대가 초반에는 이렇게 5분 동안 방어돼 있잖아요. 요즘에는 침대 방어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까지.
도와줘요.
맞네. 한 명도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가지고 오늘은 벌칸 키트로 침대를 완전 감싸고 테슬라까지 감싸버려가지고 침대로만 공격하는 그런 콘텐츠를 해볼 겁니다.
잠시만요. 우와, 이게 뭐지? 저 잠자리채 있다요?
자, 그거 beekeeper 키트인데 그걸로 벌 잡아가지고 그거 통에다가 넣잖아요.
일로와. 잡았다.
그럼 자원이 많이 모여요.
통이 어딨죠?
통을 사야 돼요.
어머나, 이럴 수가.
자, 그래서 오늘 쓸 키트는 벌칸이고, 벌칸이랑, 침대, 벌칸 터렛으로 침대를 방어해가지고, 침대로만 공격하는 그런 콘텐츠를 해볼 겁니다. 엄청 강한 침대를 만들 거라고! 내 얼굴보단 강하지 않겠지만. 자, 바로 침대를 감싸줄게요.
으아, 살려줘!
침대는 장식용이에는 말은, 그거, 고수들만 쓰는 말이라고?
야! 아파!
요즘에 누가 그런 말을 씁니까?
어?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단은. 일로와!
나도 갑옷 살래.
일로와!
아,
난 벌칸이지만, 아니! 일단 에메랄드 하나를 모아가지고 벌칸 터렛을 사는 건데, 일단은 오늘은 저는, 네, 에메랄드 주세요.
내가 간다! 에메랄드 드릴까요?
하나만 있습니다.
일단 집으로 와요.
일단 오늘은 침대를 엄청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침대를 아예 못 깨버리게 하는 그런 콘텐츠를 해볼 겁니다.
여기 에메 하나면 되나요?
언젠가, 네, 하나만 돼요.
여기로 오세요.
오케이, 이걸로 벌칸 터렛을 할 수 있거든요.
역시 난 착해요. 근데 벌이 어딨다는 거죠?
카메라 터렛. 여기서 이렇게 탁 설치하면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을 막 이렇게 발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따가 공격이 왁 들어오면은 이 벌칸 터렛으로 쏴가지고 이쪽으로 떨어뜨리는 거죠. 그런 다음에 침대를 또 방어해서 테슬라까지. 아직 테슬라 안 되나?
예.
야, 돼지 두루치 장벽.
이런 걸 업그레이드 해야지. 여기 테슬라 보이시죠? 테슬라도 살 수 있겠죠? 저게 다이아 먹으러 가는 녀석이. 잠깐만. 아, 철갑 온다.
네?
나도 철갑이지만.
벌써 철갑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왜 이렇게 티플이 심해?
살려주세요. 저 갇혔어요.
얘 도망치는 거 보면 분명 자원 많은 거다, 얘. 죽어.
저 구덩이에 빠져서 양도 하나.
죽어. 안 돼!
왜요?
얘 분명 자원 많은 거였는데 떨어졌어. 아, 얘 껴가지고 죽었다. 진짜 허무하게 죽였는데, 쟤. 나 죽인 다음에 껴가지고 죽었어. 아까 끼는 걸 살짝 봤거든요.
왔어요. 에메랄드 3개나 갖고 왔다고요.
What?
부럽죠?
이럴 수가.
<laughs>
일단 이 터렛으로 최대한 보호를 해줍시다. 그러므로 테슬라도 사야 되니까 다이아몬드를 많이 모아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3개만 모으면 될 거예요.
나도 다이아몬드 하려고. 아,
3개,
예.
3개, 3개.
벌아 나와라. 어디 갔느냐? 내가 다 잡아주겠다. 후니 같은 벌들아.
뭔 소리야?
야!
리니님은 beekeeper를 쓰니까 벌을 모으죠. 그러니까 벌을 받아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야?
노잼이에요.
아니야! 아, 다이아몬드 하나만 주세요. 제발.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아, 잠깐만, 유지검이다. 아, 활 쏘지마. 안돼. 버그 걸린다. 렉 뭐니? 렉 뭐니? 아, 살려줘. 아, 나 뭔가 미술관에 온 그거 예술가들이 막 그거 노래 부를 때 막 이러잖아요. 뭔가 나 아까 그게 된 기분이었는데?
어딨어? 아니에요. 전혀 달라요.
그래요? 뭔 소리야?
그건 멋있잖아요. 후니님은 안 멋있거든요. 벌이다.
에메랄드 있어요? 에메랄드 있냐고.
있죠?
나는 없어! 너무 이상했나?
부럽죠?
오케이, 한 명 죽였고. 벌써 아직. 리니님 소리 지르지 마!
내 벌. <laughs>
아! 있잖아. 그럼 이걸 바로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오, 이제 테슬라도 살 수 있다.
다이아몬드 주세요.
테슬라 살 수 있거든요. 이걸로 침대 방어할 수 있어.
나는 벌을 찾아서 나설 거야.
톡, 톡. 아, 마인크래프트랑 계속 헷갈려가지고 우클릭하게 돼. 요즘에 마크 많이 했더니 계속 헷갈리네, 진짜.
벌을 찾아서 간다. 야, 벌 내놔라.
아, 잠깐.
어디?
일단은 침대 방어를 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왜요?
저 갇혔어요. 저 양털이 없는데 여기 구멍에 아, 여기 집.
자, 딱 하면은, 자, 그리고 이런 옆에도 많이 둘러싸줄게요. 침대 방어가 최고야! 아, 좋은 생각 났어. 침대 방어를 이렇게 사각형으로 한 이유가 뭐일까요? 위에다 제 얼굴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이죠. 하하. 아우. 자, 여기다 일단 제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누가 계속 한 칸을 빼나. <laughs>
자, 일단 여기 앞에서 쏘는 건, 앞에서 쏘지는 못하니까 여기를 이렇게 막아둘게요.
누가 계속 한 칸만 빼나.
그럼 잘 보이나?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오케이, 쏴진다, 쏴진다. 오지 마라. 여기서 이렇게 침대를 방어하는 거야.
야.
그리고 나 에메랄드까지 모으러 가야 되는데, 에메랄드를 모으러 가야 되니까 활까지 사주고.
야, 야. 도착하나? 벌들아, 어디니? 잡아줄게.
아우, 떨어졌네. 잘 가세요. <laughs>
누가 계속 한 칸 파나?
그러게, 누구일까?
아, 진짜.
내 에메랄드.
똑같아.
죽어, 죽어, 죽어. 내 거야. 오케이, 나이스. 내 거다. 안녕.
죽어, 죽어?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다이아가 날 쫓아와요.
에메랄드 주실 분 구합니다.
아, 제발 오지마.
에메랄드 좀 주세요.
오지마. 잘 가.
이렇게 구걸할게요.
오지마, 제발 오지마.
에메랄드. 아,
오케이, 집에 왔어. 오케이, 터렛을 하나 더 살 수 있죠.
나도 한 명만 커트하고 싶은데. 째째.
자, 터렛을 들키지 않게 집 주변에다 설치해가지고, 집 주변이 어디냐?
어휴!
집 주변이면, 집 주변 잘 쏴지는데 한 대 설치할게요.
에메랄드 먹으려다가 이게 뭐야? 벌이 어디 있을까? 벌이 어디 있을까?
여기 집 주변, 우린 여기는 제가 점령했습니다.
벌이.
와, 잠깐, 뭔데? 와, 여긴 오면 안 되겠다.
떨어졌다.
떨어질 뻔했어. 와, 잠깐! 아, 얘들아, 에메랄드 다 털어가면 어떡하니. 그래도 3초 지금 나왔으니까 터렛을 빨리 설치해야겠지?
나 에메랄드 주세요.
에메랄드 벌써 4개, 4개, 4개.
이 은혜를 갚지 않을게요.
오, 뭐야, 뭐 에메랄드 나 5개다. 나이스. 5개, 5개. 이걸로 터렛을 잔뜩 사봅시다.
저도 에메랄드 주세요. 그럼 그 은혜를 갚지 않을게요!
갚지 않으면 내가 뭐가 돼?
착한 사람이 되겠죠?
오, 다이아검 살 수 있다. 다이아몬드 검을 하나 사고 터렛을 사자.
먹고 싶다요.
오케이, 터렛.
에메랄드 먹으러 갈 거야.
잠깐만, 내 다이아검 어디 갔어?
에, 먹었지.
아, 여기 있구나. 아, 안 먹었잖아. 잠깐 안 보일 뿐이지. 오, 잠깐만. 에메랄드 광석. 나이스! 나이스! 에메랄드 5개야. 오, 여기도 있다.
어.
뭐야, 누구 왔어?
안 돼!
와, 에메랄드 10개다. 다이아몬드 갑옷 샀어. 나이스.
뭐야, 어디서 에메랄드가 그렇게 나와?
에메랄드 광석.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2개 설치하고 하나는 딴 데에다가 설치해 줄게요. 하나는 좀 사이드에다가. 다이아몬드 검이 버그 때문에 안 보일 것 뿐이지 여기 있어요.
나도 에메랄드
아, 누가 싸? 아, 다이아몬드 가디언이구나. 자, 여기에다 이렇게 설치해 줍시다. 설치하던데. 빨리 테슬라 사설 설치하란 말이야!
있는데요.
누가 테슬라 소리를 내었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나 넣었다.
테슬라로 전기 통구이 만들어 버리고
우와. 여기다가 자원을 빨리 내란 말이야. 얼른.
여기 돌 좀 설치할게요.
뭐야, 보자. 철? 철밖에 안 돼?
당연히 벌을 많이 모아야 되죠. 지금 2마리밖에 없어. 오, 다이아몬드, 오, 여기 아직 안 부서졌고 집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벌을 내놔라, 벌을. 누가 날 쏘려고 그랬어. 우린가?
오케이, 여기서 만나.
<coughs> 뭐야?
왜요?
나 어떤 애 죽으면서 자원이 엄청 들어왔어.
응. 얼마나 들어왔는데?
그리고 이런 것도 생겼어, 나.
뭐. 아, 그거 타이탄.
아, 뭐야.
그건 타이탄이잖아. <laughs> 7개.
아무튼 나 이제 다이아몬드가
오케이. 오, 뭐야. 와, 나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9개.
에메랄드 6개가 8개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뭔 소리야, 그건. 와, 나 다이아몬드 19개.
있었는데 없어졌다고요.
이걸로?
벌!
오, 이거 살 수 있다. 나이스.
아주 좋소.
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오, 뭐야, 이거? 일단 해볼게요. 프리.
나 했어요.
하면 어떻게 돼? 오, RS의 능력을 얻게 된 건가?
몰라요.
지금 여기에 뭔가 RS가 뜨거든요? 어떻게 된 거야? 한번 가서 싸워보자.
벌 한 마리.
지금 침대도 안 깨졌지? 5분 남았으니까 한번 싸워보자고, 이제.
나도 갈래! 에메랄드. 오, 에메랄드 줬어.
나의 예술가 작품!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벌이 에메랄드 줬다요. 보죠.
아, 제발, OP야, OP. 쏘지마, 쏘지마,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칼에 뭐가 생겼는데?
쏘면은 훈이의 잘생김이 보입니다. 쏘지 마세요.
그거 하니까 칼이 막 번쩍번쩍 빛나요.
그래요? 오, 그렇네. 아, 잠깐만, 아파, 아파. Fireball로 쏘지 말라고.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거겠죠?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디언을 잡아보겠어.
오.
야, 가디언 일로 와라.
와, 잠깐만, 나 에메랄드. 야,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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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안 깨졌잖아, 안 깨졌잖아.
깨질 것 같아요.
<laughs> 스태티.
뭐야 이거! 야!
안 돼! 우리 침대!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누가 그랬어?
어디야?
누가 그랬어?
야, 우리 침대 깨지면 우린 끝나는 거야.
누구야! 훈이 같은 녀석!
오늘 콘텐츠, 이거, 콘텐츠가 그거 우리 침대 방어하는 콘텐츠예요. 절대 깨지면 안 돼. 침대만 방어해야 돼. 우리가 죽더라도.
네, 알겠습니다.
뿅! 뿅! 아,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뿅! 맞췄고, 뿅! 맞췄고, 그냥 엔더 펄 타고 들어가, 엔더 펄 타고 들어가기. 살려줘.
나
가디언, 가디언 뭐야, 가디언.
갇혔다고! 갇혔다고!
아, 곧 있으면 침대가 깨지니까 그거 20분 동안 침대가 안 깨지면 돼요, 일단.
아! 아! 누가 계속 우리 노린다. 오케이, 노린다.
야, 핑크팀은 침대 깨져 있어가지고 우리가 한 번만 죽이면 끝이야, 그냥. 그러니까 우리 다 돌격하러 가자. 얘들아, 우리 돌격!
돌격!
돌격! 오케이, 죽였어. 나이스. 에메랄드는 나한테 들어왔고.
핑크팀 공격! 어우! 아파.
공격.
핑크팀이 어디죠, 근데?
공격. 얘들아, 우리 다 돌격해야 돼.
돌격! 가자! 와!
쟤 한 명 남았어. 아니네. 왜 이렇게 많아? 아, 아직 블루팀이구나. 안 깨진 거였어. 침대 그냥 깨야 돼.
야, 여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돌아가, 돌아가. 아! 아! 돌아가! 아! 돌아가! 아! 돌아가!
아, 잠깐만.
집으로 가, 집으로 가.
59초면 침대 깨지잖아.
9개 드릴까요?
네. 네, 빨리 주세요. 다리가 너무 저려.
훈이라도 사세요. 나는 착하니까요.
그래도 터렛은, 오케이, 엔더 펄을 사자. 오, 이제 다이아까지 나오네, 에메랄드. 다리 저린 거 풀렸어. 엔더 펄 사니까 다리 저린 게 풀렸다고. 역시 나야. 야, 이제 침대 다 깨졌으니까 죽이면 돼요, 이제.
침대 다 깨졌잖아, 그러고 보니까.
그치만 다이아몬드 검이 사라졌어. 타이탄부터 잡아줍시다.
네, 저는 벌이 가겠으니까.
타이탄 잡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타이탄. 타이탄 여기 보지마. 그럼 내가 날아가잖아.
팀이 어디지?
와, 와, 잠깐만. 와, 잠깐만, 너무 아파. 갑자기 실수로 터렛 눌렀어.
다이아몬드 25개로 뭐 할 거 없나?
낙사로 죽은 줄 알았어. 오케이, 나 에메랄드 14개.
여기 뭐 떨어져.
나 에메랄드 6개 없어요? 6개만 있으면 되는데.
에메랄드요?
6.
에메랄드
아, 잠깐만, 뭔데? 아니, 왜 여기가 뚫려 있는데? 아니, 왜 여기가 뚫려 있는데?
안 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침대 방어는 했으니까 됐겠지?
오늘은 후바 말고 리바 할래.
아, 얘가 리바 없어요. 후바.
리바!
아유, 리바 없어. 후바.